네, 지역 예술인을 만나는 시간 무척 오래간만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어, 잘, 잘 지냈어요?
네, 좋아졌네. 우리가 꼴찌인가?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네.
재즈의 기원은 아프리카에서 노예로 끌려온 흑인들의 노동요를 시작으로 이후 기독교로 개종해 부른 영가 형태로 발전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노동요와 맥락이 같기도 하고 일제강점기 나라 잃은 슬픔을 아리랑으로 승화시킨 정서와 와닿는 부분이 있기도 하지요. 오늘 만나볼 지역 예술인은 재즈밴드 코라송인데요. 퓨전 재즈 음악을 기본으로 레게, 소울 같은 리드미컬한 음악으로 대중과 호흡하는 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밴드 구성원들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어, 다양한 직업군으로 구성된 오 인조 퓨전 재즈 그룹 코라송입니다. 어, 뭐 대학교에서 이제 수학하고 계신 교수님도 계시고 뭐 전문적으로 음악을 하는 사람도 있고 이제 다양한 직업군인데요. 저희가 이제 어, 이렇게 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먼저 일렉 기타, 이제 일렉트릭 기타라고 하죠. 그 다음에 베이스, 베이스 기타, 그 다음에 저 드럼, 그 다음에 이제 건반에서 이제 건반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건반의 모든 것을 담당해 주시는 건반, 그리고 퍼커션, 예, 이렇게 오 인조로 구성된 그룹입니다.
코라송을 결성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노는 걸 좋아하거든요. 제가 노는 걸 좋아하거든요. <laughs> 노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어, 음, 같은 부류에서 또 오랜 시간 함께 재미있게 놀이 문화처럼 어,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가 음악을 하는 사람들하고 만나면서 이렇게 오랜 시간 이렇게 소통도 하고 또 음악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또 그것도 소통도 되고 그래서 놀이 문화적으로도 어, 음, 좀 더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 이러면서 시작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주로 어디에서 공연 활동을 하시나요?
그러니까 상설화된 공연장이 많은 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공연을 하는 게 현실적으로는 여의치 않은데, 어, 물론 저희를 이렇게 초대해 준 그런 클럽도 있고 또 카페도 있고 또 그런 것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뭐 전북대학교 앞에 그, 그 퍼블릭한 버스킹 존에서 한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역에서 음악 활동을 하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어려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어, 아무래도 요즘 이제 시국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이 침체되어 있어요. 근데 어, 그 전부터도 인, 저- 그 지역적으로 인디밴드가 많이 어, 침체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공연장도 많이 없어지고 또 예전에는 어, 육, 칠 년 전만 해도 길거리 지나가면 이제 길거리 버스킹 공연도 하, 하신 분도 계셨는데 요즘은 잘 안 보이시더라고요.
막내로 나중에 합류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처음 코라송을 만났을 때 첫 느낌이 어땠는지 알고 싶은데요. <laughs>
뭐 다른 색깔, 뭐 재미있는 뭐 그런 환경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이 밴드에서 같이 활동을 하면은 좀 더 음악이라든지 더 즐겁게 할 수 있겠구나.
앞으로의 계획이나 지자체에 바라고 싶은 문화예술 정책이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서 사실 우리가 계획을 할 만큼 얼마만큼 제도적 장치가 많이 갖춰져 있느냐가 사실은 중요합니다. 이것은 프로페셔널한 사람이거나 우리 같은 뭐 저희는 이제 세미 프로지만 아마추어 됐든 간에 어, 어떤 그 뮤지션 자체가 독립적으로 어떤 시스템을 구축하는 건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자체들이 뭐 지자체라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 기관이 있겠지만은 소위 의사결정을 하는 분들도 이 문화에 대해서 또 예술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 적극적으로 많은 좀 예산을 확보해서 어, 많이 격려하고 또 지자체에 관련된 그런 의사결정 권한자들이 어, 이런 부분을 충분히 좀 공감을 하고 또 그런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면은 저희 같은 뮤지션들도 얼마든지 참여를 하고 그러면 그 돌파구를 어디서 마련할까? 제가 봤을 때는 역시 공공기관에서 먼저 선제적으로 어, 뭐 법, 법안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규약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진행을 하고 그러면, 그리고 덧붙여서 제안하자면은 이제 많은 뮤지션들이 그 참여할 수 있는 이런 페스티벌적인 개념들이 저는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제안할 테니까 그런 부분들을 꼭 추진해 주셨으면 고맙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 전주 혹은 전라북도 안에서 삶의 질이 많이 향상될 것 같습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객원 리포터 정숙인이었습니다.